어느 칠월 달 날씨 좋은 날에 민주 씨는 부가가치세 신고를 하고 있다. 열심히 세금계산서를 입력하는 모습이 무척 집중하고 있어 보인다.
아, 아, 제발. 아니야.
열심히 입력한 세금계산서가 날아간 모양이다.
입력 완료했는데.
그래서 다시 입력하는 민주 씨.
선생님, 요 앞에 금액이 납부하실 금액이세요. 오십팔만 칠천사백칠십사 원이요. 들어가세요.
뭐 하세요?
저 신고 다 하고 조금 쉬고 있습니다. 신고자분들이 이제 오실 거예요. 어, 오셨네요. 잠시만요.
민주 씨, 지금 뭐 하세요?
네. 지금 열심히 부동산 신고하고 있습니다. 사월달, 오월달, 유월달에 팔십만 원 받으신 거 맞으시죠? 네. 네, 앉아 계세요.
민주 씨, 뭐 하세요?
아, 저 이제 오늘이랑 내일 모레가 마지막 신고 기간이라서 원래는 십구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가 신고 기간이거든요. 근데 원래 이십육 일까지인데 저희 신고 못 하신 분들 위해서 이십칠, 이십팔까지 저희가 이제 신고 대신 해드리는 걸 하고 있습니다.
발걸음이 신나 보이는 민주 씨. 어딜 가고 있는 걸까요?
민주 씨 어디 가요?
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.
내일이 마지막 날인가?
응.
뭔가 아쉽다.
아니요?
더 해, 너.
너해. 약간 좀 감동이었던 게 우리 약간 감싸줬잖아. 민원인들이 막 우리 막 한테 소리치면은
아, 맞아.
응.
민원한테 뭐라 하지 말고 자기한테 뭐라 하라고 막.
너무 멋있어.
이렇게 실습 현장을 끝내는 민주 씨.